시작하겠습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어, 고이 봄 이 수업 시작하겠습니다. 박수 같은 거는 생략한, 생략하기로 한다. 어, 우리는 뭐 그런 시대는 아니니까. 자, 그, 이번 봄이 교재에 시의 이론이 짤막하게 있습니다. 문법 이론은 좀 이따 할게요. 여기 보세요. 어, 그냥 막 책에 있는 걸 읽으니까 별로 재미가 없어 보여. 그래가지고, 야, 너, 어, 그, 시가 분위기를 있는데, 용어야, 용어. 용어로 좀 생각해 보자고. 어, 동훈아, 슬퍼하거나 가슴 아파하는 분위기를 뭐라고 하는지, 이건 퀴즈야, 퀴즈. 어, 용어야, 용어. 애상적이라고 해. 됐지? 다음에, 고향이나 시골의 느낌이 나는 분위기는 두 개인데, 살짝 생각해봐. 이게 생각 억지로 하려고 노력하지 말고 그냥 뭐였지? 뭐였지? 정도만 생각해도 잘 기억난다. 용어 싸움이니까 향토적, 토속적이라고 해. 다음에 세 번째, 소박하고 평화로운 농촌에서 느껴지는 분위기. 소박하고 평화로운 농촌에 느껴지는 분위기. 선생님, 이거 아닌가요? <laughs> 비슷해? 아, 목가적이다. 선생님, 목가가 또 뭔가요? 목가는, 목가의 목이 목동할 때 그 목이야. 그러니까 목동이 노래 부르는 거니까 목동이 하는 일이 뭐야? 양치고 소치고 해가지고 어디 쳐? 마을에서 치나? 아니지. 저기 저기 산 깊은 골짜기 치니까 심심하잖아. 심심하니까 이런 저런 노래 부르는 거지. 그래요. 네 번째, 비현실적인 세상을 떠올리게 하는 분위기. 비현실적이다. 고전소설의 전기성일 수도 있고, 환상적이다. 환상적 분위기를 자아내는 시가 있다. 근데 이런 시 같은 경우는 우리 현대소설, 현대시에서는 잘 없어요. 별로 없어요. 왜냐하면 우리, 우리 문학은, 동아야, 동훈아, 일어나거라. 이름 들어갔어, 니네 이름. 어. 자, 환상적은 별로 없다. 왜냐하면 우리 현대 문학은 대부분 사실주의, 리얼리즘을 기반으로 한 문학이 많기 때문에 현실 비판적이거나 그런 것들이 많이 있다. 그래서 우리가 샤갈의 마을에 내리는 눈이 예시로 있었습니다. 공경심이 들거나 엄숙한 느낌이 나는 분위기. 우리 예전에 경외감 배웠던 거 기억나니? 저번 주에 경외감, 경. 존경하지만 두려워한다. 여기서는 경건한 분위기, 이런 것들. 보통 이제 경건하다는 거는 자연에 대하거나, 자연을 대할 때나 아니면 절대자를 대할 때 경건한 분위기가 느껴지지. 용납하옵소서. 뭐 이런 식으로.